AI 기술이 담긴 혁신 노트북, HP, LG, 삼성 각사 노트북의 특장점 공개. 삼성전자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그레이 색상으로 첫 인상부터 매력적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십육 인치의 넉넉한 화면 크기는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터치 스크린 기능이 편리함을 더해주었습니다. 성능 역시 뛰어나 영상 편집이나 사무 작업에서 전혀 버벅이지 않고 매끄럽게 작동합니다. 특히 내장된 AI 기능과 다양한 소프트웨어가 조화를 이루며 사용자 경험을 한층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C타입 충전 포트는 다른 기기와의 호환성을 높여주어 실용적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사무용으로도 개인적인 용도로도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HP 이공이오 OMNIBUK X 플립 일이사 OLED 라이젠 칠 AI 삼백오십 크라켄 포인트는 사용자들 사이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OLED 패널 덕분에 뛰어난 화질을 제공하며 색감이 생생하고 선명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강력한 라이젠 AI octa-core 프로세서와 SSD 저장 장치는 빠른 성능과 효율성을 보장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된 실버 컬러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휴대성이 뛰어나 이동 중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작업 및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적합하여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LG전자 이천이십사 그램 십육 인텔 코어 Ultra5는 사용자들 사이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에 만족하고 있으며 사무용으로도 최적화된 제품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부팅 속도가 빠르고 화면 크기가 적당해 업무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다는 후기가 눈에 띕니다. 또한 터치감과 키보드 입력이 훌륭하다는 점도 강조되고 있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all white 색상이 세련되고 예쁘다는 의견이 많아 실용성과 미적 감각을 모두 충족시키는 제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LG 그램 십육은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갖춘 노트북으로 추천할 만합니다.